안녕하세요. 트로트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김트통 진행을 맡은 십 년째 신인 가수 김완준입니다. 사랑스러운, 네, 정말 노래면 노래, 엠씨면 엠씨 끝내줘요. 예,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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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어디고 어디서 나올까? <laughs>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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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소리 씨를 모시겠습니다. 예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사랑 도둑이라는 노래로 데뷔를 해서 도둑 열심히 잡으러 다니던 바로 그 강소리입니다.
음,
어, 제가 그 뒤에 이렇게 뭐 많은 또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네, 이번에는 신곡 미워도 사랑해라는 곡으로 어, 나오게 됐어요.
음, 너무 좋다.
백두산의 유현상 선생님께서 직접 이 작사 작곡을 해주셔가지고 아주 서정적이면서도 또 음악성이 있으면서도 아주 친근한, 아주 그냥 제 마음에 쏙 들고 여러분들 마음에도 아주 쏙 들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,
미워도 사랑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네, 강소리입니다.
미워도 사랑해.
사랑해. 사랑해. 완전 사랑하지. 미워도 사랑하고 싫어도 사랑하고 그냥 무조건 사랑하는 거예요.
어. 날 좀 사랑해주면 안 될까?
사랑하잖아.
<laughs> 자, 이게 지금 몇 집 앨범이에요?
<laughs> 아, 네. 제가 사랑도둑, 하와이 브루스, 단둘이야, 이번에 미워도 사랑해.
음. 미워도 사랑해.
네, 네 번째 곡이고요.
네 번째.
어, 제 강소리 하면 이미지가 아무래도 좀 톡톡 튀고 좀 밝고.
그렇죠. 더 뜨가, 더 뜨가, 잡아.
음. 잡아, 잡아, 잡아. <laughs> 이런, 이게 제 그 데뷔, 예, 데뷔 곡이다 보니까 그렇게들 많이 생각하시는데, 그래서 이번에는 완전히 좀 바꿨어요.
<laughs> 예. <laughs> 톡톡. 음. 어.
그래서 어, 좀 정통 트롯의 냄새가 나는, 네.
전통. 그러면 한번 이쯤에서 맛배기로 조금만 보여줘요.
네. 네, 미워도 사랑해. 이, 이 미워도 사랑해는 이 앞에 이, 이 템포, 이 리듬이 중요해요.
조금만. 음.
쿵짝 쿵짝 미따다다따따 따따다따따따라라라따따라라.
리듬이.
미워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. 싫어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. 누가 뭐라 해도 당신만을 사랑한다고 할래요.
와, 딱 떨어지네.
좋죠? 좋죠, 오빠.
딱, 딱, 딱 떨어지네.
아, 기가 막히지 않아요?
와, 저 앨범 사야 돼요?
아, 제, 제가 앨범
이따 저 하나만 주고 가세요.
공짜는 안 돼요.
아니, 살게요.
<laughs> 돈은 아니고 딴 걸로 합시다.
<laughs> 한 장 주고 가세요.
<laughs>